오늘의 제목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좋아요. 오늘의 말씀 본문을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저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여호와여, 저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이 백성이 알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주님이 그들의 마음을 되돌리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열왕기상 18장 37절 말씀. 아멘. 좋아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말씀을 잘 읽어줬어요. 자, 오늘은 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믿음이에요. 믿음이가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하다가 궁금한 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선생님에게 여쭤봐야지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질문이었을까요? 믿음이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선생님, 저는 눈이 시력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멀리 있는 것도 잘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맞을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질문했어요. 선생님, 저는 귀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작은 소리도 잘 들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 계실까요? 라고 질문했어요. 자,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지만 하나님은 정말 계실까요? 헉, 정말요? 헉, 정말요? 안 계신다고 말하는 사람은 한 명 있는데 오늘 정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계신지 우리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누가 있었죠? 지난 시간에 왕의 이름은 바로 솔로몬이었어요. 맞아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잘 다스렸는데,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한 게 있었어요. 누구와 결혼을 했었죠? 우상을 섬기는 다른 나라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 있는 우상들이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다른 나라 우상이 이스라엘에 들어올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우상들을 섬길 수 있게 산당도 지어주고 그렇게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길 수 있게 됐어요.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솔로몬아, 다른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라고 두 번이나 말씀하셨었는데 솔로몬이 들었었나요? 안 들었었나요? 맞아요. 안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그리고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너가 나의 말을 듣지 않았구나. 이스라엘 나라가 너가 지은 죄 때문에 두 개로 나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세요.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서 너의 신하가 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고 그리고 12개의 지파 중에 한 지파만 이 남유다를 너의 아들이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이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고 솔로몬의 아들이 한 지파만 남은 남유다의 왕이 되었고 다른 10개의 지파는 솔로몬의 신하가 왕이 되어서 이렇게 다스리게 되면서 나라가 몇 개가 되었어요? 한 개예요? 두 개예요? 맞아요. 나라가 두 개가 됐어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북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라고요? 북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오늘 왕의 이름은 아합이에요. 조금 어려워요. 왕의 이름 다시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아합. 좋아요. 자, 아합 왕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다른 나라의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아내로 삼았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그 우상을 섬기게 했어요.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볼까요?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싫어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이 엄청 싫어하시는 일이에요. 하지만 아합은 자기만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우상을 섬길 수 있게 했어요. 자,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에게 아합 왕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나라에 가뭄이 올 것입니다. 가뭄이 뭐냐면 비가 내리지 않는 거예요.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으면은 우린 뭐가 없어질까요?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물이 없게 될 거라고 엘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아합이 이 하나님이 전해주신 말씀을 듣고 마음을 돌이켰을까요? 돌이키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나라에는 물이 있어요? 없어요? 물이 없게 되었어요. 백성들이 이렇게 강물이 바짝 마르고 마실 물이 없게 되었어요. 자, 우리 잠깐 생각해 볼게. 아까 여기 있었던 우상 있죠?
여기 있었던 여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 우상을 섬기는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이 바알 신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 바알 신이 우리에게 풍성한 곡식도 많이 주고 맛있는 과일도 많이 주시니까 우리가 열심히 이 바알 신을 섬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잘못된 믿음을 고쳐주기 위해서 가뭄을 일으켜 주셨어요. 왜냐하면 이 가뭄이 일어난다면 사람들이 이상하다? 우리가 바알신을 열심히 섬겼는데 왜 풍성한 곡식이나 맛있는 열매를 주지 않고 이렇게 물도 사라지게 하는 거지? 설마 바알신이 가짜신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강물을 바짝 마르게 하는 가뭄을 허락하신 거예요. 자, 그렇게 일들이 있고 다시 한번 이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게 되었어요. 자, 아합이 화가 잔뜩 났어요. 이스라엘 나라에 물이 하나도 없도록 만든 게 엘리야 때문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너 정말 나쁜 사람이구나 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러자 엘리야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신이 더 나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신을 섬기게 했으니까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한 게 엘리야가 갈멜산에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다 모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렇게 산에 바알신을 섬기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여기에는 엘리야가 있고 이 사람들은 바알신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엘리야가 대결을 신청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제물을 제단 위에 쌓아두고 우리의 신에게 기도합시다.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신에게 기도하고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믿는 그 신이 이곳에 불을 내려줘서 이 제물이 타게 할 건데 정말 신이, 진짜 신이 바로 불을 내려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해요. 자, 이번 첫 번째 차례는 바알 선지자들의 차례였어요. 제단에 제물을 이렇게 올리고 바알 신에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바알 신이여 어서 불을 내려주세요 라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이렇게 계속 계속 기도하는데 불이 내려왔을까요? 안 내려왔을까요? 맞아요. 그리고 어느새 시간이 흐르고 해도 졌어요. 이 바알 선지자들은 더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몸을 상하게 하면서까지 심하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불이 내려왔을까요? 안 내려왔을까요? 맞아요. 바알 신은 가짜 신이기 때문에 불을 내릴 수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엘리야가 등장했어요. 자, 이번엔 제 차례예요. 제가 이 제물을 제단 위에 올렸어요. 그리고 이것뿐 아니라 이 옆에 물을 부었어요.
물을 부었어요. 자, 그래서 물을 붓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이라는 것들을 알려주세요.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최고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킬 수 있게 됩니다. 이 마음을 돌이킬 수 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불이 내려왔을까요? 안 내려왔을까요? 맞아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알고 있네요. 이렇게 불이 내려와서 제단에 불이 붙었어요. 자, 여기 있었던 제물도 타고 나무도 타고 여기 주변에 있던 물도 다 탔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알려주셨어요. 자, 여기 있는 많은 백성들이 이거를 보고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자, 이렇게 모든 제물이 다 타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진짜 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었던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들이 믿는 그 신이 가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것에 그 죄에 대한 벌을 받게 되었어요. 이렇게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대결이 끝나게 되었어요. 이 일을 통해서 백성들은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지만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눈에 보이지 않고 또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지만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 시작할 때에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그 마음을 기억하고 또 믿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바알신을 믿어야 할까요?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는 진짜 신이신 하나님을 믿어야 할까요? 맞아요. 바알이 아니라 진짜 신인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드려 볼까요? 참 신이신 하나님만 믿을래요? 정말요? 자, 정말 하나님만 믿을 사람은 아멘이라고 외쳐볼까요? 시작! 좋아요. 우리 은우가 두 손도 꼭 모으고 간절하게 아멘이라고 고백을 하네요. 자, 오늘의 말씀 우리 퀴즈를 통해서 함께 잘 듣고 기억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오세반 어디에 있죠?
좋아요. 준비됐나요? 좋아요. 오늘 자 1번 문제는 아합 왕은 어떤 왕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자, 1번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었다. 2번 우상을 섬기는 왕이었다. 아합은 어떤 왕이었어요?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었다. 1번 우상을 섬기는 왕이었다. 정말요? 3번은 없는데. 1번 아합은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었다. 2번 이 사람이 누구만 섬기는 왕이었어요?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었어요? 아니면 우상을 섬기는 왕이었어요? 정말 2번인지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헉! 정답은 2번! 맞아요. 우리 5세반 친구들이 오늘 말씀 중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잘 맞춰줬어요. 아합은 우상을 섬기는 왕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6세반도 문제를 풀어볼까요? 6세반 어디 있어요? 여기 앞에 있네요. 자, 오늘의 문제. 아합 왕은 누구와 결혼을 했나요? 아합 왕이 누구랑 결혼했죠? 1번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 2번 하나님만 믿는 리브가. 1번? 1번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과 아합이 결혼을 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나와라. 정답! 맞아요. 아합 왕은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과 결혼하게 되면서 그 우상을 자기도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섬기게 만들었어요. 자, 3번 문제는 조금 어려워요. 7세반 괜찮나요? 오, 다유리가 엄청 준비되어 있다는 듯이 이렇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 문제 보도록 할게요. 7세반 문제. 제단에 불을 내린 진짜 신은 누구인가요? 4개 중에 고르는 거예요. 1번 바알 신이 진짜 신이다. 2번 아세라 신이 진짜 신이다. 3번 엘리야가 진짜 신이다. 4번 하나님이 진짜 신이다. 3번 엘리야 아니에요? 이 사람 엘리야인데? 불을 내린 분이 누구일까요? 4번이요. 우리 7세반 친구들 모두 4번 하나님이라고 지금 손으로 표시하고 있어요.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나와라. 와, 4번 하나님. 맞아요. 와, 우리 7세반 친구들이 문제를 아주 잘 풀어줬어요. 4개 중에 고르는 거였는데 너무 잘 풀어줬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진짜 신이 누구라고요?
엘리야라고요? 누구라고요? 맞아요. 진짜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그렇게 우리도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준비시키는 분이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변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할 때 두 손은, 두 눈은 좋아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귀한 고백을 하나님.